안녕하세요. 골씨네투자일기의 골씨네입니다. 언제나처럼 매수와 매도를 추천드리는 영상이 아니오니 구독자분들은 참고만 해주시고 항상 성공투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새롭게 런칭을 앞두고 있는 국내 p2e 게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사전 등록을 신청해둔 상태라 한번 어떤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영상으로 정리해보았습니다. 이번에 출시되는 p2e 게임은 스텔라 판타지인데요. 지난 삼월 말에 나온 기사를 살펴보면 국내 린게임즈에서 개발한 게임인 스텔라 판타지는 오는 사월 십삼일인 다음 주 목요일에 글로벌 출시되는 따끈따끈한 게임이라고 합니다. 생태계를 이룰 거버넌스 토큰인 스텔라판타지 토큰의 경우에는 사월 삼일부터 오일까지 퍼블릭 세일을 진행했다고 하는데요. 오일 이후에는 게이트 아이오의 상장까지 진행한다고 합니다. 스텔라 판타지는 작년 팔월에 빌드 체험 이벤트를 통해 첫 공개되었고 이후 팔십억 원 이상의 토큰 투자 라운드를 이미 달성하면서 관심도를 높여왔으며 사전 신청자가 무려 이십오만 명이나 된다고 하는데 이 신청자 수가 정말이라고 한다면 국제적 인지도가 엄청난 듯 싶은데요. 실제 현재 디스코드 인원도 사만 육천 명 정도 참여하고 있고 트위터 역시 삼만 칠천 명 정도 팔로워를 유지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파트너 역시 애니모카나 아보카도 다오, 길드파이 등 이미 엔에프티 게임 쪽 관련 길드들과 유대관계를 맺고 있는 듯 싶습니다. 이전에 진행된 엔에프티 선판매에 참여한 홀더들은 본격 런칭되는 사월 십삼일 전인 사월 육일부터 사전 접속 혜택이 주어지고 만약 사전 예약 이벤트를 신청한 유저에 한해서는 사월 십일부터 게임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기본 설명 자체가 미소녀 캐릭터 수집형 액션 알피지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동안 많은 p2e 게임들을 접해왔지만 미소녀가 등장하는 게임 자체가 거의 없다 보니 새롭다고 느껴지긴 하네요. 게임 구성은 사 인 파티를 구성해서 non-targeting으로 진행되는 게임 방식으로 언리얼 엔진 포로 구현되었다고 하는데요. 게임 영상을 간단하게 살펴보면 쓰리디 언리얼 엔진으로 구성되다 보니 액션 자체가 타격감도 있고 움직임이 깔끔해 보였습니다. 요즘 플레이스토어 게임 순위만 살펴봐도 미소녀 관련 장르가 프라시아 전기를 밀어낼 정도인데다가 액션 알피지 장르는 항상 상위권에 몰리는 게임이다 보니 개인적으로는 게임의 참여 대상자 포인트를 잘 잡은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또한 미소녀 캐릭터 수집형이라는 게임 소개에 맞게 캐릭터들의 외형이나 움직임이 투디 애니 일러 느낌의 쓰리디 구현이기 때문에 옆나라나 국제적으로도 어느 정도 특화된 수요층이 있지 않을까 싶네요. 게임 내 각 캐릭터마다 전투 스타일이나 무기와 고유 스킬이 별도로 존재한다고 하니 collectible 개념을 도입해서 유저들을 장기간 게임 내에 묶어두기 위한 장치들을 마련했다고 보여집니다. 전체적으로 요즘 핫한 요소들을 게임 내에 많이 반영하면서 피투이로 토큰 생태계까지 구현하고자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백서를 살펴보면 마을 관리 시스템을 중심으로 자원 채굴과 특정 아이템 생산 등의 컨텐츠가 구현될 것으로 보이고요. 가장 중점적인 부분은 역시나 전투 시스템으로 생각됩니다. 본인 캐릭터 외에 별도의 에이아이 지원 캐릭터가 붙으면서 좀 더 다양한 전략을 반영하면서도 자동사냥 개념이 도입될 것으로 보이고요. 전투력 보정 게임이 도입되면서 전반적으로 클리어하는 데 큰 무리가 없도록, 즉 플레이어가 짧은 시간 동안 몰입하면서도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하는 전략을 쓴 듯 싶습니다.
인게임 통화로는 manuring이라는 개념이 있고 캐릭터 성장이나 장비 업그레이드에 활용될 듯 싶고요. 거버넌스 토큰으로는 캐릭터 제작도 가능할 듯 싶네요. 저는 다행히 사전 접속 신청이 되어서 십 일 전에 참여할 수 있었는데요. 브이피엔을 걸고 실행 파일을 받아서 설치하셔야 하는데 무료 브이피엔의 경우에는 트래픽 제한이 있어서 그런지 설치 자체가 되지 않더라고요. 며칠을 이 문제 해결하려고 고생해 봤었는데 결론은 유료 브이피엔을 써야지만 실행이 가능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사이버 고스트를 썼는데 그 외에 익스프레스 브이피엔 등도 무료 삼십 일을 지원하기 때문에 이런 브이피엔을 사용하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게임을 실행하게 되면 언어와 남녀 주인공을 선택하게 되는데 해외를 겨냥한 게임이다 보니 영어, 일본어 등만 제공되는 게 제일 아쉽더라고요. 게임 초반부터 뭔가 가벼운 스토리로 튜토리얼이 진행되는데 전체적으로 영어로 진행되다 보니 다 이해를 할 수가 없어서 좀 아쉬웠습니다. 첫 번째 튜토리얼에서 전투를 경험하게 되는데 갑자기 시작해서 좀 어색하긴 하지만 스킬 키가 다 보이다 보니까 생각보다 쉽게 적응되더라고요. 숫자 일, 이, 삼 키를 누르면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영웅들을 바꿀 수 있고 나머지 영웅들의 동작 기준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R과 E키를 누르면 스킬이 나가는데 delay가 존재하고요. V를 누르면 다른 에이아이 설정이 가능하고 C를 누르면 타겟팅이 가능합니다. 다만 논타겟 게임이다 보니 방향키를 이동해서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르면 근처 적 쪽으로 자동 공격이 되는데 적의 공격은 바닥에 빨갛게 표기가 되기 때문에 시프트로 이동하면서 컨트롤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첫 번째 튜토리얼을 끝내고 마을로 가게 되면 정말 눌러볼 것도 많고 그에 따른 설명도 엄청 많은데요. 개인적으로는 너무 많은 정보가 한꺼번에 쏟아지다 보니 하나하나 읽으면서 따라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이 부분은 어쩔 수 없이 여러 번 튜토리얼을 진행하면서 경험해보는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 메뉴 중에서 가장 먼저 해야 할 건 역시 자원 채굴이라고 볼 수 있을 텐데요. 메뉴로 들어가셔도 되고 마을 화면에서 M을 누르시면 바로 채굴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각각 영웅들을 배치하게 되면 나무 같은 자원들을 채굴하게 되더라고요. 무조건 초반에 주어지는 강화 주문서로 레벨업하고 채굴을 걸어두는 게 좋을 듯 싶습니다. 그 외에 blacksmith의 경우에는 이 게임의 주요 컨텐츠 중 하나인 무기 제작 기능인데요. 이 기능은 튜토리얼 쓰리까지 종료하게 되면 해금됩니다. 해금된다고 하더라도 지금 단계에서는 자원이 부족해서 무기를 만들지는 못하더라고요. 조개 조각을 좀 더 모은 후에 제작을 해볼 수 있을 듯 싶습니다. 그 외에 스타 생텀에 들어가게 되면 영웅들을 배치하고 능력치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것도 시작하시면 바로 설정해 주시는 게 좋을 듯 싶습니다. 그 외에 초반부터 해금되어 있는 미라지 가든의 경우에는 instance 던전 같은 느낌인데 초반부터 나아가긴 힘들더라고요. 정식 퀘스트와 많은 이벤트 던전을 포함하는 유니크 어비스의 경우에도 튜토리얼 쓰리까지 종료하게 된다면 해금되는데 기본 만 오천 이상의 파워로 참여하도록 권장하고 있으니 참고 바라겠습니다. 전반적인 전투 감상으로는 타격감이 꽤나 준수하고 그래픽 역시 깔끔하게 접근할 수 있도록 구현되어 있어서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는 있다는 느낌이 들었는데요. 다만 공격을 피하거나 스킬을 적절하게 사용하고 위험한 상황에 영웅들을 바꿔가면서 힐을 주거나 원거리 딜을 하게 되는 전략적인 요소 역시 존재하기 때문에 개인 편차가 많이 날 듯 싶습니다.
영웅의 피가 다 달면 어떻게 되나 궁금해서 가만히 있어봤는데 영웅 피가 다 달면 배그처럼 다른 영웅이 와서 회복을 시켜주게 된다면 다시 일어나서 조종할 수 있도록 구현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 현금 구매나 다양한 토큰 구매, 샵 물품들이 존재하는데요. 아직은 정확한 생태계 구성이나 어떤 물품들이 반드시 필요한 요소인지는 파악하지 못했기에 좀 더 플레이해보고 내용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마켓플레이스에 가면 이전에 엔에프티를 구매한 사람들이 리스팅해둔 걸 확인하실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새롭게 런칭하는 극초기 p2e 게임인 스텔라 판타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세세하게 잘 알아보시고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